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말씀의 제목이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성경 말씀 그대로 제목을 잡았습니다. 우리는 잘 알듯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순종의 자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야곱을 또 축복의 조상이라 우리가 이구동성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이아이의 축복을 받자라는 이러한 표어도 걸어놓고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렇게 삼 대 삼 부자가 모범된 신자들이요, 신앙인의 아주 굉장한 모델이 되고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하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명문가정 축복의 가문처럼 될 수 있을까? 우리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모든 가정이 이와 같은 은혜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후손과 자손들에게 이 신앙의 좋은 유산을 물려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돈이 많아서 돈을 물려주지는 못하고, 땅이 많아서 땅을 물려주지 못하고, 주식은 많이 없어서 주식을 물려주지 못할지라도 우리의 믿음의 자산은 풍성하여 그 믿음을 유산으로 물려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야곱이라는 사, 이 야곱이라는 사람은 이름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야곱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가졌고 이스라엘 나라의 조상이 된 사람인데, 이렇게 대단한 사람을 사자 같은 너 야곱아, 아니면 독수리 같은 너 야곱아, 뭐 비둘기 같은 너 야곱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아니하고 하필이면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이렇게 했을까? 우리는 놀랍게도 버러지 같은 이 야곱이라고 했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 시간에 은혜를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의 대명사요, 축복의 조상이요, 이스라엘 나라의 조상이 되었던 야곱을 왜 버러지라고 이야기하실까? 버러지 같은 야곱을 어떻게 하나님이 도와주셨고, 버러지 같은 야곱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셨고, 버러지 같은 야곱을 어떻게 하나님이 붙잡아서 쓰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첫째로, 버러지 같은 인간의 방법을 완전히 버려야 하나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버러지 같은 야곱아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일 장 사 절을 같이 봅니다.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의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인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알다시피 버러지는 사자와 같이 튼튼한 이빨이 없습니다. 여러분, 버러지가 사자처럼 튼튼한 이빨, 이빨이 있어서 다른 동물이나 사람을 물어뜯을 수가 없습니다. 버러지는 독수리처럼 날카로운 발톱이나 부리도 없고 날쌘 날개도 없습니다. 버러지는 황소처럼 다른 사람을 들이받을 만한 뿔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버러지는 교만하여 뻣뻣하게 세울 만한 척추도 없으며, 그리고 내세울 만한 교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버러지는 아, 버러지를 보고 아름답다라고 할 만큼 외모를, 아름다운 외모를 가지고 있지 아니합니다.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 남을 때릴 만한 튼튼한 주먹이나 변명할 입이 없습니다. 그리고 재주를 짜낼 만한 머리도 없습니다. 이렇게 버러지처럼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다 버리고 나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두 손 들고 올 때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찬송가 이백팔십 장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소서 손 들고 옵니다. 다 같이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여러분, 이렇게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앞에 두 손 들고 나올 때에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버러지 같은 나를 하나님께서 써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두 손 들고 자기 항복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수단 방법을 버려야 하나님의 방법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내 방법으로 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내 방법으로 하면 하나님께서 그래, 그럼 네 방법으로 해라. 너 똑똑하지, 너 경험이 많지, 너 실력 있지, 그러면 네가 한번 해봐라 하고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두 손 들고 주님 앞에 와서 자기 항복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신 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여러분, 소년도 피곤하고 나자빠지는 것이, 힘이 세다고 장정이라고 사업이 잘 된다고 건강하다고, 여러분 아무리 자기를 드러나고 자기가 똑똑하고 훌륭하다고 해도 쓰러지고 자빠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여, 나는 버러지 같은 인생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는 할 수가 없습니다라고 철저하게 자기 항복이 있을 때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버러지 같은 내 수단과 방법을 가지고 하면 실패할 수가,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무능하고 연약하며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의 피 묻은 십자가만 부여잡고 주님만 의지합니다. 이렇게 인간의 수단 방법이 다 없어져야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을 떠난 고기가 혹시 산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 떠나서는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을 떠난 고기가 혹시 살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을 떠나서는 결코 그 인생이 성공하거나 구원받거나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자신의 무능을 철저하게 깨닫고 우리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피 묻은 십자가만 부여잡습니다 라는 고백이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버러지 같은 육성과 고집이 깨어져야 복을 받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오 절 보겠습니다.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무슨 말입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믿음이 좋아 보이고 말하는 것을 보면 은혜스러운 사람, 덕스러운 사람 같지만 그 마음속에 바위와 같은 고집과 육성이 깨어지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쓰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육성이라는 것은 원래 하나님의 뜻에 거슬리고 불순종하기 쉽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육성과 고집이 깨어지기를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원래 야곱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야곱의 이름이 말하듯이 야곱은 속이는 자, 교활한 자, 발뒤꿈치를 잡은 자, 이런 사람입니다. 이렇게 교활하고 속이는 사람이 막다른 상황에 부딪혔을 때에 얍복 강변에 엎드려서 기도하다가 환도뼈가 부러지는 일이 생겨났습니다. 완전히 깨어지고 부서질 때에 완전히 깨어지고 부서졌더니 속이고 교활하던 야곱이 변하여 축복이 되었, 축복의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벌레처럼 비천하던 사람이 존귀한 황태자로 변해버렸습니다. 그 이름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야곱은 속이는 사람, 교활한 사람, 우리 말로 말하면 사기꾼이에요. 말만 번지르르한 사람이에요. 거짓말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속이고 말이 번지르르하고 거짓말하고 이런 사람이 완전히 변해서 그 이름이 이스라엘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이 어떤 이름입니까? 이스라엘은 한마디로 말해서 황태자란 뜻이에요. 로얄이라는 거예요. 왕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속이고 도둑질하고 감옥 갔다 오고 전과를 달고 이런 사람이 완전히 변해서 이제 어떻게 됐느냐? 여러분, 황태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밑바닥의 인생이 이스라엘로 존귀한 사람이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완전히 부서졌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써주신 것이. 고집과 육성이 깨어져 버러지처럼 부드러워져서 말씀이 이끄는 대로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이끌면 그것을 따라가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브라함 보세요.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서 너는 아비 집과 그 고향을 떠나라 할 때에 여러분 도대체 그곳에서 사업을 성공했고 그곳에서 오랜 동안 친분이 있던 많은 사람들이 있고 그곳에 친지 가족들이 있는데 그것을 떠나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완전히 육성이 깨어지고 바스러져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에 그 말씀을 따라갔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들어서 믿음의 조상으로 우뚝 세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이끄는 대로 나의 육성과 고집과 경험이 완전히 부스러져서 말씀이 임하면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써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송 이백팔십 장 이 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같이 부릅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축을 영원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믿어지면 아멘 합시다. 전부터 계신 그 하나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육성과 고집이 깨어지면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과 같은 육성을 깨뜨리기 위하여 가시 같은 사람을 만나게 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가난과 실패를 만나기도 합니다. 이러한 때에 주여 얼마나 많은 축복을 주시려고 이렇게 가시 같은 사람을 만나게 하며 이렇게 가난과 환난을 만나게 하십니까? 라고 하기도 하는데, 여러분, 그때 여러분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얼마나 많은 축복을 주시려고 이렇게 가시 같은 사람 만나게 하고 환난과 가난과 핍박과 고난을 주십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아직도 나의 상처를 찌르는 가시를 용서하지 못하는 옹졸한 마음이 도사리고 있다면 그 사람은 아직 육성이 깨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이웃을 발 씻겨 섬기리라 다짐하고도 아직도 섬김을 받는 것이 당연히 여겨지고 있다면 아직 깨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내가 먼저 손 내밀지 못하고 자존심으로 가득 차 있다면 아직도 깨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내 몫에 태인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하는데 종종 벗어던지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아직도 깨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아직도 세상이 좋고 내 뜻대로 이루어져야 기분이 좋고 내 안에서 주님을 찾기가 어렵다면 아직 깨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순간순간 거룩한 입맞춤으로 주님을 배신하려는 사악한 마음이 도사리고 있다면 아직도 깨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은 삼십 냥에 예수님도 팔아먹은 가룟 유다처럼 주일도 지키지 않고 십일조도 잘라먹고 있다면 아직 깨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의 육성과 고집이 완전히 깨어져야 복을 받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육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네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려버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믿어지면 아멘 합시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버러지 같은 야곱이 어떻게 산을 쳐서 회오리 바람을 불어서 겨로 만들겠습니까? 그 어마어마한 태산을 버러지가 어떻게 그 태산을 무너뜨릴 수 있겠습니까? 버러지 같은 연약한 인생이 어떻게 여러분 어마어마한 태산을 회오리 바람으로 날려버릴 수 있겠습니까? 인생은 연약하여 할 수 없지만 내가 천부여 의지 없어서 두 손 들고 옵니다. 내가 완전히 육성이 깨어지고 고집이 깨어지고 경험이 깨어지고 오늘 또 야곱처럼 완전히 환도뼈가 부러져 깨어져서 부드러운 버러지 같은 인생이 된다면 그때에 그 사람을 붙잡으셔서 태산을 회리바람으로 날려버리고 태산을 겨처럼 날려버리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버러지같이 철저하게 자신의 연약함과 무능함을 깨닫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나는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큰 재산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좋은 대학을 나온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나는 튼튼하고 건강하지도 못합니다. 이렇게 온전히 내가 깨어지고 낮아질 때에 그때에 하나님께서 버러지 같은 나를 붙잡으셔서 태산을 회류바람으로 날려버리는 역사 일어나고 문제의 태산을 날려버리고 환난의 태산을 날려버리고 여러분 다쳤던 여러 가지 것들을 다 날려버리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나약한 존재임을 깨달을 때에 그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으셔서 타작기계로 사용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렁이같이 나약하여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나약한 버러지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로 만들고 겨로 만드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일 장 열 절에 그렇게 우리에게 위로하고 있습니다. 사십일 장 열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약한 인간이 땀을 흘리고 애를 써서 발버둥 치면서 성공 한번 해보려고 하고 아침부터 일찍이 나가서 땀 흘리고 수고해서 부자 한번 돼보려고 하는데 그게 그렇게 잘 되지 않습니다. 내가 힘쓰고 애쓰고 열심히 다해서 해본다고 하는데 잘 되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내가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안 되는 것이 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닫힌 문이 열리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여러분은 하늘의 문도 열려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람이 여러분 애를 쓰고 발버둥 쳐보세요. 이번에 여러분 불난 거 보세요. 불나니까 뭐 온 국민이 가서 불을 끌어가고 헬기가 수십 대가 가서 불을 끌어가고 끌어갔지만 아직도 불 안 꺼졌어요. 하늘만 쳐다보는 거예요. 비가 내려라. 비가 와줬으면. 이거 비가 안 와서 가뭄이라서 지금 이게 많이 탔다. 지금 역사 이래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산불이다. 피해가 가장 크다. 여러분, 사람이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하나님께서 하늘을 열고 비를 내려주시면 여러분 소방 헬기 출동 안 해도 꺼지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해주시면 한 방에 해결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우리는 버러지 같은 야곱이기 때문에 내 힘으로 해보려고 하면 산불 나서 피해 볼 수밖에 없고, 여러분 내 힘으로 해보려고 하면 성공과 부자가 될 수 없어요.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면 한 방에 끝나는 역사 일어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찬송 이백팔십 장 삼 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같이 부릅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곤란 받아서 주 앞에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믿어지면 아멘 합시다. 여러분, 나 예수 의지함으로 나 하나님 의지함으로, 나 성령님 의지함으로, 여러분 내가 의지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의지해야 큰 권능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로 매우 힘들고 어렵습니다. 지금 모든 백성이 못 살겠다, 힘들다, 죽겠다. 지금 빵값이 오르고 교통비가 오르고 음식값이 오르고 채소값이 오르고 더군다나 기름값이 올라서 지금 거의 이천 원씩의 리터당 차 몰고 다니기가 정말로 여러분 두려운 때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때 누구를 의지하냐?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어찌 이때 아멘 안 한다요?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오늘 예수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남들이 미련하고 남들이 우습게 여기고 조롱하는 피 묻은 십자가를 붙잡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